<laughs> 깎아줄게요. 하나씩만, 하나씩만 먹고, 도아도 먹고. 어잉. <laughs> 냠냠. 이거 뒤집으면 안 돼? <laughs> 우와. 아, 부릉부릉 소리나? 나무 자르는 소리래, 도아야, 나무.
나무.
응, 나무. 도아야, 천천히, 천천히 먹어, 도아. 재영아, 한 개씩? 한 개씩?
네.
네. <laughs> 아, 맛있어. 아구 맛있죠. 아구 맛있죠. <laughs> 어, 도아도 맛있어.